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들판 나왔어요. 지금 오전에 좀 일찍 나와가지고 목도 안 풀렸네요. 왜 가수들이 오전에 아침에 노래 안 부르는지 알겠어요. <laughs> 저도 목이 내려앉았어요. 어, 가막살이 뜯어서 맛보기 할 건데, 가막살이가 아우, 올해 날이 가물어서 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차 타고 동네에 이렇게 탐방하다가 가막살이 있는 곳을 발견했네요. 여기 지금 뒤에 보시는 게 농작물을 심어놓은 밭이 아니네요. 와서 보니까 뭐가 똑같은 식물이 있어서 뭘 심어놓은 건 줄 알고 와서 보니까 명아주가요, <laughs> 늙어서 씨앗을 맺히고 있는 그런 상태인 거예요. 저게. 와, 농사를 안 진 밭이죠. 근데 여기 가막살이가 많네요. 아우, 진짜 올해 너무 날이 가물다 보니까 들나물도 자라지 못해요. 이렇게 들판을 보면 풀약을 한 건 아닌데 누렇게 다 떴어요. 비가 좀 오기는 했지만 부족하죠. 일단 가막살이 뜯어서 제가 맛보기 한번 할게요. 와, 저게 진짜 저는 농작물을 심어놓은 건 줄 알았어. 너무 똑같잖아요. 그랬는데 명아주였어요. 명아주. 세상에. 명아주 밭이네요, 여기. <laughs> 웬일이야. 일단 저는 가막살이가 목적이에요. 여기. 아, 뜯어볼게요. 이 가막살이랑 도깨비 바늘이랑은 달라요. 모양 자체도 조금 다르고요. 비슷해 보이긴 해도 달라요. 제가 아직 도깨비 바늘은 발견 못했거든요. 나중에 도깨비 바늘도 발견하면 맛보기 할 건데 그 도깨비 바늘은 흔치 않더라고요. 이 가막살이 뭔지 아시죠, 엉아들? 이거 겨울에 추수 끝나고서 논둑이나 밭둑 다니다 보면 옷에 막 그 들러붙는 도깨비 바늘처럼 생긴 거 있어요. 근데 도깨비 바늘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 가막살이가 데쳐서 고추장에 이렇게 조금 담궈 놓고 무치잖아요. 그러면 미나리 향이 나요. 미나리 향이. 맛있어요. 이거 뜯으면서도 보면 향이, 아, 미나리 향이 나요. 뜯을 때부터. 개체가 엄청 많진 않은데 이게 가물잖아요? 그럼 병충해가 좀 심하더라고요. 제가 느낀 건데 막 진딧물도 끼고 나물 상태도 되게 안 좋아요.
와, 진짜 이게 날이 가물면 병충해가 좀 심하더라고요. 많지도 않은 나물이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제가 한 접시거리는 뜯었거든요. 이거 가지고 가서 맛보기 해볼게요. 와, 그 흔하던 풀도 이제 뜯기가 어렵다니 올해는. 가막살이 나물 들어갑니다. 푹 삶아서요. 이제 됐어요. 대파, 마늘, 참기름, 고춧가루, 고추장, 깨. 자, 됐어요. 음, 뭔가 빠졌다 했어요. 들나물 효소 조금 넣을게요. 가막살이 나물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와, 가막살이 또 일 년 만에 먹네요. 가막살이의 계절이 왔어요. 여름나물이에요. 뜯으면서 말씀드렸죠? 미나리 향 난다고. 정말 그래요. 음, 나물의 향이 있어요. 음, 먹어볼게요, 밥이랑. 음, 음, 이 가막살이가 식감이 약간 아삭아삭한 식감은 아니에요. 약간 뻣뻣한? 음. 제가 왜 그릇에다 밥이랑 나물 같이 볶게요? <laughs> 비비려고요. <laughs> 가막살이하고 밥이랑 한번 비벼서 먹어보려고요. 와, 먹어볼게요. 음, 향긋한 미나리 향이 있어요. 신기하죠? 음? 이른 봄에 나물 뜯는다고 논둑 밭둑 헤매다 보면은 옷에 막 시커멓게 붙죠? 들러붙어요, 이 가막살이가. 근데 그게 가막살이 그 도깨비 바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름은 다르더라고요. 가막살이하고 도깨비 바늘하고 달라요. 생김새도 다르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 나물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몰랐었어요. 그냥 옷에 들러붙어서 참 귀찮게 한다, 그런 거로만 생각을 했죠. 근데 가막살이 나물 먹는 거라 그래가지고 먹어보니까 미나리 향이 나는데 향긋하니 괜찮더라고요, 첫 해에. 그래서 계속 먹게 됐어요. 왠지 가막살이 나올 때 한번 먹고 지나가야지 안 먹으면 일 년이 서운한 거 있잖아요. 제 생각에 가막살이 나물이 엄청 맛있는 나물은 아니에요. 솔직히 다른 들나물에 비해서 되게 맛있진 않은데 그래도 먹을만 해요. 음, 음, 맛있다. 음, 제가 보통은 모듬으로 나물을 뜯어서 비빔밥 해 먹잖아요. 근데 오늘 가막살이만 넣고 하는 거라서 밥을 많이 안 비볐어요. 그렇잖아요. 나물을 한꺼번에 많이 먹는 건 안 좋을 것 같아서 밥 많이 비비면 가막살이도 많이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일단 먹어야죠. 음, 나물이 엄청 아삭아삭은 아니에요. 약간 질긴 느낌? 퍽퍽한 느낌? 그러네요. 이제 가막살이 맛을 제대로 알 것 같아요. 음, 아, 비빔밥은 언제나 맛있어요. 근데 이 가막살이 나물 비빔밥은 평상시 비빔밥에 비해 꿀떡꿀떡 넘어가진 않는데요. 제가 아주 폭 삶았는데도 약간 질감이 질겨요. 음, 다른 나물에 비해서 좀 질기다는 거지 못 먹을 정도 아니에요. 맛은 있어요. 마지막이에요. 음. <laughs> 올해 너무 가물었기 때문에 그 들나물들도 그렇게 개체가 많이 보이지 않아요. 이 가막살이는 보통 보면 군락을 이루고 자라는데 찾기가 쉽지 않았어요. 저 벌써부터 가막살이 찾고 다녔거든요. 근데 오늘 발견한 바람에 한 접시거리 뜯어다가 지금 데쳐서 나물 무침해서 비빔밥까지 먹었는데요. 제철에 들나물들도 나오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때 한 번씩은 먹어주자고요. 들나물들의 효능이 좋잖아요. 한 번씩 먹고 지나가면 일 년이 서운하지 않아요, 형아들. 가막살이 나물 뜯어다 맛보셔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